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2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저녁에 오렌지 카운티 큐티 나눔방에서 큐티 세미나와 함께 또 디도서 성경 세미나가 함께 곁들여지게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함께 하고 싶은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잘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디도서 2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디도서는 크게 두 부류에게 권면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죠. 첫째 번째 부류는 장로, 감독, 그리고 늙은 남자, 늙은 여자, 그리고 젊은 남자, 젊은 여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종에게 이르기까지 오늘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권면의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하나는 바로 이 이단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이 이단들에 대한 대처 방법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고 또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이 오늘 디도서의 내용이죠. 그런 면에서 오늘은 감독 장로와 감독을 넘어서 늙은 남자, 늙은 여자, 그리고 젊은 남자, 젊은 여자에 관해서 권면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속에서 권면하는 내용이니까 굉장히 교훈적인 내용이 많이 있겠죠. 특별히 우리 평신도들에게 오늘 권면하는 내용이 많이 있고, 특별히 평신도 지도자들이 정말 이런 좋은 모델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좋은 교훈을 얻을 수 있고, 그래서 묵상할 거리가 참 많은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 바른 교훈을 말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바른 교훈을 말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바른 교훈이 뭔가? 바로 바른 가르침이 되겠죠. 그래서 건강한 교훈, 그리고 건강한 말, 그리고 건강한 믿음. 그래서 이 건강한 이 교훈들은 곧 집을 허무는 것이 아니라 집을 세우는 것이라고 오늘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바른 교훈은 오늘 헬스, 건강한 삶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바른 가르침은 곧 건강한 삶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집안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오늘 우리 이 땅과 열방을 세우는 일에 있어서 바른 교훈을 가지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2절에 보면 그런 면에서 구체적으로 들어갑니다. 늙은 남자에 대한 교훈이 나옵니다. 자, 늙은 남자는 절제가 있어야 되고 있고요. 그리고 경건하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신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온전함을 갖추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포커스 해보아야 될 것은 뭐냐고 하면, 이 경건함에 대해서, 이 경건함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헬라어 말로 셈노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셈노스라고 하는 말은 신실하고 오늘 진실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사람들에게 있어서 칭송과 존경을 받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길 바라는 것이죠. 오늘 나이가 든 이 늙은 남자들은 오늘 신실하고 진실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과 그리고 존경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오늘 권면하고 있고, 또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그들에게 그렇게 권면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3절에는요, 또 늙은 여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늙은 여자에게도 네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요, 행실이 거룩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두 번째는 모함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세 번째는 많은 술에 종이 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로 선한 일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행실이 거룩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마지막에는 선한 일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어야 된다라고 긍정적인 측면을 두 개를 이야기하고, 가운데는 오늘 절제해야 될 부분, 모함하지 말아야 될 것이고, 그리고 또 많은 술에 종이 되지 말아야 하는 것이고, 이 술이라고 하는 것은 남녀노소를 정말 아울러서 정말 조심해야 될 부분으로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 정말 좀 집중해서 한번 보아야 될 부분이 모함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모함하지 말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로 무엇으로 번역되었을까요?
여러분, 디아볼로스라고 한 말을 여러분 아십니까? 디아볼로스, 이것은 바로 마귀라고 하는 이야기죠. 오늘 개역 한글에는 참소하다는 말로 기록하고 있거든요. 모함하다는 말은 참소하다는 말이고, 참소한다는 것은 누가 가장 잘하는 일이에요? 사단이 가장 잘하는 일이죠. 그래서 욥기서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단은 참소하는 자라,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이요. 여러분, 그냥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오늘 모함하는 일은 곧 마귀가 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깨달아야 돼요. 우리 교회 안에 요즘에 모함하는 일이 참 많이 일어났어요. 우리 사람 가운데 이 모함하는 일들이 너무 빈번하게 일어나요. 오늘 이것은 마귀가 하는 일이에요. 특별히 나이 든 여성들은 오늘 이런 면에 있어서 모범이 되어야 돼요. 오늘 모함하지 아니하고 참소하지 아니하고 오늘 마귀가 오늘 뒤에서 조종하는 일들을 우리가 금해야 한다고 오늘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4절 5절에 보면 늙은 여자들에 대해서, 젊은 여자들에 대해서 교훈이 나오는데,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하기를 너는 이렇게 젊은 여자들에게 네가 권면하기보다는 늙은 여자들이 젊은 여자들을 권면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 늙은 여자들이 젊은 여자들에게 이야기할 때, 권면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고 하면 가정에 대한 충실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가정에 대한 충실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받게 되어질 것이라고 하는 것을 서로 compare, 비교하고 있어요. 그럼 바꿔 이야기하면 뭘까요? 오늘 충실한 가정, 건강한 가정이 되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한 가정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이 젊은 여성들은 어떻게 하든지, 오늘 젊은 엄마들, 어머님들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되지 않도록 오늘 말씀 안에서 가정을 지켜내고 가정을 세우는 일에 오늘 충성을 다하는, 애를 쓰는 그런 모습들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6절에 보면 젊은 남자들에 대해서 또 권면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또 이 젊은 남자들은 늙은 여자가 젊은 여자에게 권면하듯이 오늘 늙은 남자가 오늘 젊은 남자에게 권면하라고 하는 방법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7절에서 8절 상반절에 보면 참으로 우리가 귀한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너의 삶으로 본을 보이라 라고 하는 거죠. 저희 집에 가훈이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다 라고 하는 것이 가훈인데, 그래요. 삶으로 가르치고 삶으로 보여주고 그리고 삶으로 가르치고 또 입으로도 가르쳐야 돼요. 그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셨던 것처럼 삶의 본을 보여주고 그리고 가르치고 그것을 지키는 자리까지 오늘 애쓰지 아니하면 오늘 남과 북이 나누어져서 오늘 볼 때에 특별히 남유다를 보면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 있지만 이 자식 세대가 반드시 선하지는 않아요. 아마 선한 모습으로 보여주었으면 자식도 반드시 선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잖아요. 왜 그럴까? 오늘 가르쳐서 지키게 하는 것까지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성경에 보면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이야기했어요. 오늘 어른 세대가 모범을 보여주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모범을 보여주고 이 삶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귀하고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을 너희도 살아내야 된다라고 지키긴 자리까지 우리가 돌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큐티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순종의 자리까지 우리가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삶으로 권면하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젊은 남자들에 대한 권면은 신중히 행하라는 것이고, 또 사도는 디도가 이런 일에 있어서 본이 되어주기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헬라어 본문은요, 디도가 젊은이들에게 보여야 될 이 모범적인 삶에 대해서 설명으로 이해를 하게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8절 상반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고 하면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원어는 사실은 바른 말을 하게끔 네가 가르쳐라 그런 말이 아니고, 디도야 네가 바른 말을 하라, 바른 말을 하게끔 하라가 아니라 바른 말을 하라 라고 번역해야 되는 것이 옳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른 말을 하는 모범자가 되어져라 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8절 하반절에 보면 그렇게 삶으로 모범이 되어지고 모델이 되어졌을 때의 그 파워, 능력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이 사도는 디도가 교회를 섬기면서 권면하기 위해서 보이는 이 모범의 위력에 대해서 정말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을 말씀대로 살아서 실제적으로 모델이 되는 그런 리더십을 갖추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사랑하는 이 영상을 보는 정말 존귀하고 소중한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오늘 이 세대는 오늘 모델이 없어서 무너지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설교를 잘하라. 오늘 교회를 섬길 때에 설교를 잘하라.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본의 삶을, 모델의 삶을 잘 보여라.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신앙생활의 핵심은 바로 어떤 가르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보여드리고 내 삶을 드리는 것을 하나님 앞에 나타내어주는 모델의 삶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이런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정말 우리는 바른 교훈은 건강한 삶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정말 늙은 남자, 늙은 여자, 또 젊은 남자, 젊은 여자, 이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거기서 또 가르치는 이 디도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모두가 삶의 모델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2절 말씀이 저는 내 마음에 와닿았어요. 이 셈노스라고 하는 말, 이 경건이라고 하는 말 말이에요. 올해를 살아가면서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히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이 제 오늘 올해 삶의 고울입니다. 이 경건요. 이 경건 셈노스라는 뜻을 보면서 신실함과 진실함과 칭송과 존경을 받는 그런 자의 모습이 내 안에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2019 노트를 보고 또 다시 한번 빠진 적용들을 쭉 해보고 신실하게 그 일을 해내고, 또 그뿐만 아니라 미리 미리 준비하는 이 내일의 문제에 대해서, 또 한 주간 뒤에 일어날 문제에 대해서, 또 한 달 뒤에 일어날 문제에 대해서 미리 준비하는 그러한 삶의 습관을 만든 제가 하려고 하는 훈련 노트가 있어요. 그 훈련 노트를 더 치밀하게 더 잘 감당해보는 그런 것들로 오늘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이 영상을 보는 참으로 존귀한 여러분, 오늘은 여러 가지들로 묵상해보고 생각해볼 수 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삶의 모델이 되는, 삶의 모범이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디도에게 내가 말하기 이전에 본이 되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보고, 또 늙은 여자는 젊은 여자에게, 늙은 남자는 젊은 남자에게 또 삶의 모델이 되어서 그들이 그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삶으로 가르칠 수 있도록 만드는 이 아름다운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들이 먼저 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일꾼으로 또 신실한 삶의 모델로서 영향력을 끼치는 놀라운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오늘 그 기폭제가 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콰이어트 타임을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좋은 모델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